소띠 모든 분 반갑습니다. 양의 기운 많이 받으시고 항상 좋은 일만 있기를 기원드립니다. 제가 저녁 여섯 시부터 여덟 시까지 무료 사주 라이브 방송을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하셔서 입장하시면은 정문적답으로 나갑니다. 지금은 만인협조 부적입니다. 끝에 가야 글문이 좋은 글자가 나옵니다. 양의 기운 많이 받아가시고 항상 하시는 일, 업, 운만 성대하게 바랍니다. 지금은 마음으로 일어나서 모든 사람들이 협조, 글문은 협조입니다. 많이 협조를 많이 받으시고 큰 대성을 하시는 분들이 모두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는 감아 올려서 불, 마음으로 일어난다. 모든 것은 행복하기 나름이더라 하는 이야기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운 시간 되세요.